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쓰는 컴퓨터가 지금 말썽이네요. 저는 지금 이렇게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왼쪽 모니터에서 오른쪽 모니터로 마우스를 옮기면 마우스 커서가 옮겨가는 것 같긴 한데 이 오른쪽 모니터에서는 커서가 안 보입니다. 지금 보시면 마우스가 이 폴더들로 옮겨갔을 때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거는 반응을 합니다. 그런데 커서가 안 보여요. 반응은 다 하죠. 커서가 이쪽으로 가 있다는 거는 확인이 되는데 커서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다시 왼쪽으로 가지고 오면 왼쪽에서는 커서가 잘 보이고요. 왼쪽 모니터에서는 커서가 잘 보이죠. 지금 제가 업무용으로는 그냥 이런 시스템으로 쓰고 있는데요. 그래픽카드가 GTX 760이에요. GTX 760이고 HDMI랑 DVI를 이용해서 이렇게 듀얼 모니터를 쓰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출근해서 이렇게 틀어보니까 이런 증상이 나오네요. 근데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클릭은 잘 되는데 이상하게 커서가 지금 오른쪽 모니터에서만 안 보이는 그런 증상이에요. 지금 이런 증상은 저도 처음 보는 증상입니다. 지금 처음 보는 증상인데 제 느낌상으로는 그래픽카드가 이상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다른 그래픽카드로 한번 바꿔볼게요. 좀 오래된 모델이긴 한데요. GTX 760 이 정도 그래픽카드만 해도 업무용으로는 차고 넘치거든요. 네, 지금 제가 바꿔볼 거는 GTS 450입니다. 더 오래된 카드죠. 테스트가 목적이니까 일단 GTS 450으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GTS 450으로 바꿨고 전원을 넣었습니다. 자, 이제 마우스를 한번 창 닫고 마우스를 한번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정상적으로 되겠죠? 예, 됩니다. 마우스가 오른쪽 왼쪽 이상 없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생각대로 그래픽카드를 바꿨더니 마우스 커서가 이상 없이 잘 움직이고 있네요. 그런데 특이하게도 뭐 화면이 깨지거나 뭐 부팅이 안 되거나 그런 증상이 아니라 좀 마우스 커서만 그렇게 안 보이는 증상을 보였어요. 고장일 수도 있지만 뭐 단순 접촉 불량일 수도 있거든요. 예, 오늘은 지금 이대로 그냥 쓰고요. 제가 좀 시간이 좀 여유가 있을 때 다시 바꿔서 차근차근 자세하게 한번 테스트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해야겠네요. 예, 오늘 그래픽카드 때문에 이런 증상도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 촬영 짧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것도 또 이상하네요. 또 지금 윈도우 설치 중인데요. 카메라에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지금 모니터에는 가까이 비치니까 보이긴 하네요. 모니터의 가로로 흰 점들이 막 움직이고 있죠. 지금은 윈도우 설치 중에 이상 증상이 생겼어요. SSD를 추가하고 그리고 추가한 SSD에 윈도우를 설치하던 과정이었습니다. 근데 윈도우 설치하는 과정에 이런 증상이 나오고 있어요.
다시 한번 윈도우 설치 처음부터 한번 다시 보여드려 볼게요. 예, 현재는 컴퓨터 껐다가 지금 다시 켰고요. 윈도우 설치 과정으로 다시 진입을 할 겁니다. USB에서 윈도우 설치 과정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다음 과정으로 안 넘어가고 아까 거기서 바로 이렇게 화면이 어두워지면서 깜깜해지면서 저렇게 가로로 점선들만 깜빡깜빡깜빡 하고 있는 이런 상태예요. 혹시나 싶어서 그냥 놔두면 넘어갈까 해서 한 5분 이상 놔둬봤어요. 그래도 넘어가지 않고 저 상태로 계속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별걸 다 해봤습니다. <laughs> 그래픽카드 바꿔보고 메인보드도 바꿔보고 SSD 불량인가 싶어서 SSD도 바꿔보고 부팅 USB까지 다 바꿔봤어요. 그런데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결국은 이것저것 하던 차에 결국은 원인은 발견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SSD는 지금 추가한 SSD고 파워 서플라이 옆에 그 메쉬망에 보시면 하드디스크 하나 있거든요. 웨스턴 디지털 하드디스크 하나 있는데 저 하드디스크가 원인이었습니다. 저 하드디스크 때문에 윈도우 설치 과정이 정상적으로 넘어가지 못하고 전원하면서 그냥 머물러 있더라고요. 그러면 하드디스크를 제가 빼고 다시 한번 똑같은 조건에서 하드디스크만 분리해서 윈도우 설치를 다시 똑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SATA 케이블도 바꿔보고 전원 단자도 다른 거로 바꿔보고 다 <laughs> 해봤는데 하드디스크 때문이더라고요. 예, 하드디스크 아예 분리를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이 윈도우 설치 진행해 볼게요. 그러니까 조금 전과 조건이 달라진 거는 하드디스크가 연결되어 있었냐 아니냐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네, 다시 전원 넣고 동일하게 윈도우 설치 과정으로 진입을 합니다. 예. 아까 하드디스크 연결되어 있을 때랑 완전히 다르죠. 하드디스크 연결되어 있을 때는 그 점선이 가로로 막 점선이 생긴 상태에서 넘어가지 못하고 계속 머물러 있었는데 하드디스크를 분리하자마자 지금 바로 정상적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제 컴퓨터에서는 그래픽카드 때문에 저런 증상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걸 보여드렸고 지금 손님 컴퓨터에서는 하드디스크 때문에 이런 증상이 나올 수 있다는 것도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촬영을 했습니다. 예, 컴퓨터 수리를 지금 16년, 17년째 제가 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처음 보는 증상은 비일비재해요. 이렇게 처음 보는 증상이 나왔을 때 그 증상을 해결하는 방법, 그런 과정, 이런 것들의 재미도 아주 쏠쏠합니다. 예. 컴퓨터 수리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쏠쏠한 재미를 다 아실 겁니다. 예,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